금 아닌 거는 괜찮아요.
자, 이 친구는요, 구름봉랑인데요. 사장님이 제가 저번에 유튜브 찍어서 가격 싸게 그냥 해주신대, 그 가격에. 이 친구는 엄청 큰 거예요. 봐봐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비교되시죠? 얘는 기본 포트보다, 얘는 기본 포트보다 조금 큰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얼굴이 커요.
이게 지금 내가 설명을 해줄게.
네네네.
<clears throat> 이게 가격이 뭐 만 원이고 이만 원이고 천 원이고 그거는 구분이 없이 원래 이제 소장품으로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어떤 집은 얼마나 가고 어떤 집은 얼마나 가고 사실 그래요.
네. 네네. 네. 음.
근데 내가 귀중품으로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시간 싸움에서 키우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을 받는 거지.
음. 음. 음.
이걸 갖고 뭐 구름봉랑이네 아니네 뭐 싸게 파네 비싸게 파네 헐소리는 없어 사실.
음. 얘도 엄청 크다.
그래서 내가 키워서 내가 농장 주기 때문에 내가 파는 거니까 뭐라고 하면 안 돼.
어, 선생, 어, 사장님 맘이지. 맞아.
그래, 사장님
어.
사장님 맘이야.
마음이지.
이게 나는 싸게 이기면은
이건 사장님이 키운 거니까 사장님 맘대로 주는 거예요, 가격.
물 공급이 잘 되면 이렇게 무늬가 되게 이뻐.
음,
이렇게.
어,
자, 잘 봐요. 이게 아무거나 가져가셔도 되는데 나는 물을 이제 이번 오월 달부터 단수가 들어가요, 우리가.
어, 어.
그래서 구월 십일까지 물을 한 방울도 안 줄 거야, 우리는.
오.
그래서 우리가 안 죽어요.
우리도 따라서 해야지.
예, 그게 그대로 하시면 돼.
그럼.
어,
근데 요걸 조금 말랐다고 물을 줘버리면
응, 응.
응.
여름에 죽는 애들이 많이 나와.
음.
그리고 제가 지금 조금 있다가 그 약을 방송을 한번 이제 아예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거 사가면은 유기농이거든요, 약이.
네.
저번에도 한번 내보내줬는데 그거 꼭 사다 하시면 좋아.
어, 저번에 한 거. 어.
영양제 겸 살균제 겸 살충제 겸 같이 좋은 거니까 저희가 오천 원씩 드릴 거야.
네. 음.
근데 요거는 어디로 지금 물건이 안 나가 있어요.
네. 사장님 만든 거야?
아니, 내가 만든 어떤 교수님이 만든 건데
자,
아.
일본으로 수출하는 거라 아직 출고가 안 돼 있어요.
네네. 어.
그래서 지금 저만 갖고 있으니까 저는 갖다 하시면 좋아.
네.
요새 요새만 조금 하고 그 약 하실 때 오늘 하고 일주일 있다 한 번만 더 하시고 어 시월 달에 한 번만 더 해주시면 돼.
네네. 네. 네. 응. 어. 시월 달에?
예, 시월 달에.
자, 오늘 하고, 일주일 있다 하고, 시월 달에 하고, 어.
예, 이게 오늘 아니고 이제 저기 어, 예를 들어서 하는 거니까 오늘 하게 되면 일주일 후에 꼭 한 번 더 해주셔야 돼.
예를 들어서, 어. 맞아요. 네네. 네.
그러고 나서 시월에 해주시면 벌레 자체가 없어요.
어.
살균, 살충, 영양제까지 다 돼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리터수는 콜라병 하나에, 아니 이 약 뚜껑 한, 한 깍지에
어.
콜라병 하나.
콜라병 하나 정도만 타서 주시면 좋아.
음.
작은, 작은 콜라병?
일 점 오, 일 점 오 리터냐.
어, 일 점 오
아, 일 점 오 리터, 이거 큰 거?
어.
리터든 일 점 팔 리터든 상관이
일 점 팔 리터.
어.
없어요.
거기다가
뚜껑 하나?
예, 뚜껑 하나 이따가 약은 보여드릴게요.
뚜껑 하나 만들면, 어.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사장님 얘는 지금 분갈이 해가지고 지금부터 분갈이를 한 다음에 물을 한 번도 안 준다고?
예. 아니, 요거는 분갈이 해가지고 일주일 있다가 물 한 번만 주세요.
네. 한 번만 주고,
요거는 탄력이 받아 있는 상태고 물을 안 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집에서 간 거는 일주일 있다 물 한 번만 주시라고.
어. 네네. 그리고 나서 구월달까지 단수.
예, 구월달까지 놔두시면 돼요.
어, 감사합니다.
예.
분갈이 후에 일주일 있다 물 주시고요.
아니, 요것만.
이것만, 그러니까 구름 봉랑.
어, 이놈만. 지금 이거 방울봉랑, 구름봉랑만.
어, 구름 봉랑만.
예.
착각하시면 안 돼. 구름 봉랑. 일주일 있다가, 아니, 오늘 만약에 분갈이 하면 일주일 있다 물 주시고 구월달까지 물 주지 마세요.
예. 예, 예, 예.
꿀팁 감사합니다.
한 방울도 여름에 살.
어, 만자들 적심이 이제 시간대가 있는데, 이제 적심을 해가지고 햇빛을 보면, 적심을 해놓은 상태에서 해, 해를 보면은 자구가 안 나와 버려요.
네네. 네. 아,
그래서 요거 덮어놓는 경우는 내가 이제 여기 보시면 많이 안 나와 있는데 덮어놓으면 많이 나와 있잖아요.
어. 그니까.
저거 엄청나다, 저.
예.
어, 진짜 대박이야.
그래서 이게 적심하는 애들은 햇빛을 보면 안 돼.
아, 적심한 친구는,
아니, 이건 주는 게 아니라 요건 저희가 이제 자구 금이에요. 이게 금이라 이제 자구 빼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어.
팔라고 한 게 아니고.
자, 여러분, 적심한 친구는 이렇게 햇빛을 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살짝 덮어놓은 거예요, 이걸로.
그래야 내가 또 싸게 팔지.
그쵸?
요거는 제가 보여주, 손님 보여주려고 해놓은 거야, 이게.
어, 그리고 여기는 들어오시면 안 돼. 정말 들어오시지 마세요, 제발.
아, 그걸 왜 뛰어가는 거요?
아, 말씀 좀 잘 들어. 제발 그러지 마셔.
빨간색이라 이렇게 빨간색으로 돌아, 이렇게.
예.
라인이 하얀, 빨간 줄이 그려, 그여, 여기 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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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라인에?
햇빛에
예.
응.
이게 그늘에 들어가 있으면 노란색이 나오는데
네.
어.
햇빛에 있어서 이렇게 빨갛게 돼버린 거야, 이 금이.
나 사과마리아 가져간 거 있는데 지난번에
음.
음, 음.
삼월달인가?
그거는 아니요. 사과머리하고 또 틀리잖아.
또 틀려. 큰 게
어.
음.
이거, 이거하고 달라.
언니는 금손이야. 좋은 것만 다 잘 찾아가고.
아니, 저, 아까 이거 사장님이 형진이 저번에 다른 데 가서 조그만한 거.
자, 이 친구가
미국 말이야.
초점이 안. 미국 말이야?
어.
어, 미국 말이야.
응.
금땡인데 만 원짜리인데 금땡이 찾았어. 강수님 언니가.
응.
정읍이 언니 당첨되고 여기 와서 또 금땡이 당첨되고 대박입니다.
이것도 저렴하게 가져가고.
구름 봉랑도 이쁜 가격에 주시고 화분 큰 거 작은 거 아니에요.
어, 음.
이쁘게 말씀하시면 다 이렇게 해주셔. 정말로 행복하세요.
아, 이쁘게 살아야지.
맞아 맞아 언니야.
음.
이쁘게 말하면 서로 좋잖아.
그럼.
그지? 음, 이렇게 행운도 오시고 언니 그래서 당첨도 됐잖아.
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사랑합니다.
감사해요. 다들 행복하세요.
네. 네. 우리 자, 이 친구가 에보니 백금이래요.
지금 분갈이를 안 해놔가지고 이분이 백금.
에보니 백금.
음.
<gasps> 손끝 입장 한번 보세요. 어머, 세상에 진짜 예쁘다.
이게 이제 지금 분갈이 해놓잖아요.
빨개.
백금이 기가 막히게 이뻐요. 내가 사진 찍어놓은 거예요.
이 친구는 좀 비싼 것 같은데? 에보니 백금.
왜 그러면 다, 다 값이 다 나가는 거예요, 안에.
여기는 지금 그물망 속에 있는 친구 꺼낸 거예요.
어머, 얘, 아, 꽃이 폈구나.
아이, 오늘 대박 나셨죠? 아, 대박이다. 이거 진짜 다 비싼 아이들이야. 에보니 백금이 너무 예쁘다.
좋은 금 많이 들어간 게 화려하잖아. 딱 볼 때 우리가 초보자들.
응.
얘는 마리아래, 마리아. 마리아 금. 음. 자, 여러분. 이렇게 뒤 입장에 피멍 들은 거, 그런 거 좋은 거야.
입장이 희망된 게 아니라 가운데 노란색 다 들어.
어디가? <laughs> 어?
줄들어 줄. 다.
어,
어.
봉지, 봉지.
복륜 수박금처럼 수박 줄, 줄처럼 생긴 거. 아유, 정말. 근데 우리는 초보니까 가운데 줄 들은 것도 좋고.
막 쳐다가 봐봐. 다 가져가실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대박이죠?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날인데 이 이렇게 금 좋은 금을 이거 이천만 원짜리 갖다가 오십만 원 준다는데 안 가져가?
음, 대박이죠? 음. 이 친구가 지금 천안으로 가는 거야. 너무 아까워서. 가면 못 보니까 제가 이거 찍어드리는 거야.
아, 미치겠네.
대박이죠?
이거라
음,
이제 들기는
예쁘죠?
됐어, 이제.
들기는
사장님, 내가 이번만 드린다고 했어.
자, 이 친구들은, 어, 천안으로 갑니다.
가을에는 내가 이제 활착이 되면은 그때는 복령이 짝짝 들어갈 때는 가격을 올리네.
예쁘죠?
가을 되기 전에 도와야 되겠네.
어, 그래야 돼.
음, 이제 돈 벌어서
어, 이거 봐. 이거 이제 시집 가니까 우리가 못 보잖아. 자, 이 친구도
이 프랭크금이 이렇게 잘 나와버리면 기가 막히게 이쁜 거예요, 지금.
이는 이는
대박이죠?
아니야, 그거
이거 놓은 거야.
음, 이거 다 가져가려고?
이거 놓았어?
<gasps> 대박이다, 대박이야.
한 번만 더 보고 가, 이거 사장님. 프랭크금 사라 소리는 안 할게. 이건 눈에 띄게 나오는 금들인데 진짜 잘 나온 금이에요.
어, 나도 한번 보여줘. 대박이죠?
다 삐뚤어졌다.
이거 다 가져가는 거야. 천안. 군산 언니네 동생이래요.
네.
군산 언니네 동생이 이거 다 가져간대. 천안으로.
나중에 오시면 이놈하고 이놈 두 개 가져가.
다육맘이에요?
다육맘 언니.
내가 그때 알아서 줄 테니까.
언니, 한번 보여줄게.
예?
걔는 뭐야?
프랭크금이 진짜 좋은 거니까.
예?
프랭크.
아까 봤잖아, 그거?
아,
응.
이거는 뭐냐면은
아,
응.
원종 프랭크라고 해가지고
응.
응,
이거는 원종 프랭크고요.
군산맘 언니네 동생.
응,
이거 진짜 내 보이죠?
내가 여기 프랭크 아까 보여준 거는 프랭크
어.
입장 뒤에 보세요.
네일레이트 금이고 저거
응.
응.
입장 뒤에
요들에
이 네일레이트,
보세요.
아니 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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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아니, 아니, 여기 아까 있었어, 아까 네일레이트. 어, 요거, 요거, 요거,
음,
그건 그 프랭크 네일레이트라고
요거, 요거.
대박이죠, 대박이죠?
색깔 일본
아,
음,
프랭크야. 그거는
이거는,
일본 프랭크?
일본 프랭크 금.
어, 이 친구가 일본 프랭크?
그 프랭크하고 일본 프랭크하고는 틀려.
대박이죠?
입장 자체가.
어, 어, 일본 프랭크.
우리 저기 원종 프랭크 저기 있으니까 확인하고 오셔도 돼.
한쪽에다 잘 두셔요.
어디, 저거?
다음에 음. 수금해갖고 올라고?
또 수금을 나오. <laughs>
수금해갖고 오신대. 이만큼 가져가면서 다음에 수금해갖고 또 온대. 한장 언니. 언니, 그때 군산 언니도 같이 오셔.
어, 여보, 이건 아니잖아.
나 아니면 안 와, 여기는.
어떤 거?
얘 밑에.
같이.
여러분, 아유, 말 예쁘게 해가지고 사장님이 이거 간츠 싸게 해주셨는데 말 미웁게 하는 사람은 절대 없는 거 알죠? 예쁘게 말씀하셔. 자, 이 친구는 환엽이에요. 간츠 환엽. 얘는 그냥 간츠야? 자, 예쁘죠? 이것도 시집가잖아. 그러니까 보여드리는 거야. 대박이죠? 음.
이게, 이게 엄청 비쌌던 거 천만 원대짜리 골드브릿지.
이거?
내가 지금 짜증나 죽겠다, 이거 쳐다보면.
골드 브릿지인데 얼마야, 근데, 사장님?
몰라, 나 이걸 팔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이게 천만 원 넘었던 건데, 짜증나 죽겠네.
뭐요?
요새 가격 내려갖고.
근데, 사장님, 하나만 빼보면 안 돼?
안 돼. 지금 탄력 받아서 빼면 안 되는 거야.
아, 아, 그런 거야?
응.
아, 알려줘, 그거. 왜, 왜 그러는가?
이것을 지금 여기를 딱 들어버리잖아.
예. 네네네.
안 커버려.
아, 옮기지 말아야 돼, 그럼?
어, 그래서 내가 트레이치를 안 빼는 거야, 지금 여기치는.
아,
여기 다 자기가 아무거나 들어보면 똑 소리가 나. 땅에 지금 뿌리가 박혀 있어서 얘가 물을 안 줘도 싱싱한 거야.
어. 오!
근데 이거 딱 들어버리면 넉 달이 넘게 있어야 돼. 뿌리 자리 박으려면.
아, 그럼 우리도 그렇게 하는 거야?
아우, 농장.
아, 농장만.
음. 내가 여름이라 물건이 죽게 생겼으니까 지금 이걸 안 들으는 거야.
아, 이거 들면 안 된대요.
어, 이게 지금 골드브릿지 금들인데 다 금은 아니고 이 속에 금이 다 들어가 있는데 크라고 놔둔 건데 지금 가격이 떨어져 버렸어.
그, 골드 브릿지 금. 음. 음. 네네.
음,
어, 아, 가을 되면 되겠지.
그래서 못 팔고 지금.
그러면 사장님 그 옆에는
이게,
지금 한 요만큼에 요만큼에 지금 한 삼십오만 원씩 할 거예요, 지금.
뭐야? 이것도 알려줘, 아예. 응. 어머, 이거 되게 비싸다. 이건 뭐야, 사장님, 이거는?
아,
얘는 뭐야?
요거는 저기 그 뭐라 이게 이 뭉크 금들
꼭 젤리같이 생겼다, 얘는. 얘, 얘가?
뭉,
뭉크 금이래요. 뭉크 금. <gasps> 대박이다. 얘 이쁘죠? 아,
오리지널이잖아요.
예뻐, 예뻐. 와, 저기, 저기, 저 친구도 예쁜데?
이거 십만 원 주고 못 살걸, 이렇게 큰 거.
하나, 하나는 안 가져가요. 한 년만 가져.
어,
어, 대박이다.
프랭크.
프랭크, 어머, 얘도 예쁘다.
아니, 원래 간치가 잘 안 커. 어, 간치가 안 크고
근데, 근데 이뻐요, 진짜.
음, 대박이죠?
이쁘지.
근데 사장님, 이게 이름이 뭐야?
뭐요?
얘는 왜 이렇게 막 물들이 완전히 단풍 들은 것 같아.
다 예뻐.
얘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어, 예.
이거? 이게 스터닝 철화.
스터닝 철화인데 이렇게 이쁘네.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 지금 굉장히 예뻐요.
물이 하나도 안 빠졌다.
이게 다 백금 들어가 있어요.
음, 다들
근데 또 얘기하지만 이, 이따구로 생겨서 금이 아직 발전이 안 된 거야.
음, 흙이 부실해서?
어, 이거는 뿌리 내릴 때만 쓰는 흙인데, 뿌리 내릴 때 쓰는 흙인데,
음, 예.
아니, 아니, 얘.
여기다 그냥 넣어놓으면은 애들이 밭아서 죽어요.
어, 어.
얘 그게 이름이 뭐야?
이게 지금 배션 금들.
패션금.
음.
음.
이게 이제 일명 요거 가지고 이, 이거 가지고 이름을 수십 가지가 나와.
음. 음.
마리아 금으로도 팔고, 뭐 슈퍼마리아로도 팔고, 뭐 에보니로도 팔고 막 하는 게 이거요.
음.
금이 잘 나와.
아, 패션이.
음,
어.
패션.
이제, 이제 원래 배션 아니에요, 이거.
음, 그래서 이제,
부를 때마다 틀리대.
근데 이름이 이게 금이 잘 나오면 이름을 다 틀리게 불러, 이 금들이.
이제 금 재견 거 좋은 걸로 이제
음.
내가 진짜 아니면은 농장마다 다 그렇게 해요.
나오고.
그 자기네들 본, 본 이름들이 아닌데
아, 가서 이렇게 또 이따
어.
금으로 사실 변하면 이름을 모르니까 이름을 함께나 붙여서 막 팔아먹는단 말이요. 오리지널이 어디가 있어 요새. 말도 안 되지.
음, 음.
내가 근데 저기 일 세대 애들 저기 밭에다 심어놓은 거 저게 다 일 세대 애들이잖아.
음. 음.
저렇게 오리지널 갖고 있으면서 얘기를 하면 답이 나오지만 그냥 사다 놓고는 답이 안 나와요.
음.
저게 원래 일 세대 바로 밑에서 잡아놓은 거 일 세대 원종 에보니들이야. 저게 밖에가.
밖에.
물이 안 들어. 벌써 일 세대 일 세대 애들은. 이쁘게 안 들어요. 이게 지금 새로 나온 교배종들이라 그러지.
여러분, 눈요기만 하세요. 아유, 이렇게 이쁜 애들. 이쁘죠? 대박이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원종봉랑 친구들이 이렇게 밭대기로 있잖아요. 엄청나요. 근데 제가 궁금해서 이거 여쭤봤어요. 어, 오라버니 오셨어? 이거, 이거를 나중에 적심해서 뿌리 내린대요. 대박이죠? 어, 이런 것도 진짜 꿀팁이야. 자, 이 친구들은 만 원짜리예요. 이름은 원종 에본인가? 여러 가지가 골고루 있을 거예요. 아마 종이컵보다는 크고요. 이렇게 이쁜 친구들 많아요. 천천히 오셔서 골라가셔.
오백 하나 주면 안 돼? 이거? 저기 동생이 골라놨는데.
이거 군산 다육맘 언니가 아, 밭에다가 합식한대요. 근데 천안 동생, 동생이 뭐지 자기야?
이것도 저거죠?
언니, 언니야?
어? 어? 천안 동생.
동생 부인을 뭐라고 하지?
올케.
올케가 사주셨어. 천안 올케가 사주셨어요.
아, 땡이다. 나도 땡 잡았다.
언니, 언니가 같이 와줘서 그런 거야. 그리고 사장님이 세일도 해줬잖아.
응.
그지? 예쁘게 말씀하시면 이렇게 다 해줘요. 오늘도 천안 언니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고 한번 보여줄게 이거.
네, 감사합니다.
어, 이 언니가 군산 다육맘 언니 사줬다. 이렇게 서로 사이좋게 지내니까 얼마나 좋아.
프랭크금, 프랭크금, 로제금,
어? 프랭크 금 비싼 거, 로제금,
어, 다 적어주셨어.
떨어졌어.
또 몰라.
아.
몰개인금, 몰개인금, 골드브릿지금,
어? 몰개인 금, 골드 브릿지 금, 금땡이를 다 가져가는 거야.
음, 마리아금, 음,
마리아 금, 이건 천안으로 갑니다.
얘는, 얘는 그거 뭐야, 이거?
그거는 블랙 타이거 금.
블랙 타이거 금. 저 천안 오빠 진짜 웃긴다. 이거, 이거는 싫대, 이제.
<laughs> 실치 지금 여기 사장님들 뭐 가격 이거 뻔히 아는데 엄청 싸게 되는.
아우, 너무 못 살아. 어, 어, 예쁜 다육생활 하세요. 대답 좀 해줘봐. 어? 예쁜 다육생활 하라고요. 천안 오라버니 좋아가지고 막 난리 나서.
에? <laughs>
천 원짜리는 아는 척도 안 해, 이 오빠가.
아니,
사장님이 어떻게 해주셨다고요?
착한 가격으로 주셨어.
근데 어떻게 말씀하셨지?
너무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말씀하시면 알죠? 아유, 미웁게 말하면 안 돼. 그러니까 자기, 자기 복은 자기한테 나오는 거야. 알죠? 자, 이 친구는 원종 에보니 일 세대.
저기 저 옥상에다 올려놨다가 색깔 들면.
대박입니다. 아우, 여기 보세요. 광주에서 가져가신대. 대박이다, 대박. 네.
어, 얼굴 나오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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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조심해 가셔요. 얼굴은 안 나와. 아, 그니까. 진짜 오래간만에 언니. 뭐 사러 오셨어?
야, 다이소야.
다이소? 언니, 금땡이들 천 원짜리 많은데.
어디가 있어요? 하나
어머, 세상에.
들으면 말죠.
어, 밑에 같아. 영광이랑 게, 영광에서 이렇게 많이 가져가신대. 키우기도 하고, 나눔도 하고, 어, 이렇게. 우리 전라도 밑에 지방, 저기, 우리 이웃님들은 정말 화끈해. 아까 광주 오빠 막 여섯 박스 가져가잖아. 대박이죠? 여기 보세요. 여기 화제 금땡이도 이렇게 다 가져가네. 화제 금땡이. 응, 차로가분과 다육사랑해요. 오늘도 변함없이 김제 다육도매센터는 이렇게 줄을 서 있어요. 대박이죠? 제가 이거는 컨셉이 아니야. 이렇게 있어, 원래. 여기 보세요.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어제 찍고 오늘 다 올려버렸잖아. 근데 또 이렇게 깔아놨어. 이거는 천 원짜리 창들이에요. 음. 저는 보이는 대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친구들. 자, 오늘은 어떤 친구들을 보여줄까요? 제가 어제 찍다 말았는데 다시 한번 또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음.
눈 떠요.
<laughs> 아유, 여보세요. 눈 떠요 해서 언니 일어났어? 아유, 참말로. 아유, 이렇게 우리 이웃님들은 부지런하셔.
아유, 세상에. 담양에서 오셨어? 대박이다. 아니, 언니 슬리퍼 신고 와가지고 옆집에서 온 줄
됐다.
옆집 맞잖아요.
알았어.
담양 한 시간밖에 안 걸리던데.
<laughs> 언니, 언니는 어디서 오셨어?
김제.
아니, 김제 옆집이네? 진짜 옆집이네?
이제 옆집인데 처음으로 왔어요.
아, 그래?
<laughs>
언니, 근데 진짜 뚝딱 한다. 우리 몇 마디 하고 있었더니 다 했어.
그러셨어요?
어, 대박이다, 언니야.
아이고, 감사해요. 예쁘죠?
어, 못 살아. 다육이 얼마나 하셨어?
<laughs> 그래도 한 이 년 했어요.
아, 이 년?
응, 집에 많이 있어요.
아, 나보다 조금 고수네? 아,
<laughs> 그래요? 아이, 아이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이쁘네요.
아, 그래요? 고수 좋, 어, 그래.
뚝딱 해도.
이뻐.
응, 응.
근데, 언니, 잘 가. 어, 친구 잘 가.
야, 이게 전부 얼마 들었냐?
이거? 얘는 오천 원에다가, 얘 오천
이게 다
전부, 전부 얼마 줬어?
원에다가, 이거 만 원도 안 돼.
전부 다 해서 이거 흙까지 해서 삼만인데 이놈 세 개 창 갖고 왔은 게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에
어, 이, 저기, 오,
네.
행복이야, 오빠야.
저, 저기 누가 오만 원에 사가라고 그래.
아, 그래요.
그도 사가지고, 응,
그럼,
사가고도 남아.
응, 응.
왜냐면 얘 여기는 싸잖아.
이제 만들어 놓은 놈 이렇게 하고 사가는 게.
이거 정말 예쁘네요.
언니!
이렇게 해놓은 게.
언니, 근데 오만 원에 팔려면 깨 좀 털어야겠어.
네.
여기 봐봐.
이제 집에 가서 이게 딱 일단 스프레이로 얘네들 잠자라고 물 좋게 이렇게 뿌려주고 이제 이거 싹 뽑아야
깨가 너무 많어. <laughs> 어, 어,
집에
돼.
어, 고수구나.
가면요, 그거, 그거 사다 놔서 이렇게 동그라미 게
응.
어,
푸는 거.
호루간이 가지고 이렇게 물, 물
폭폭폭 하는 거? 어,
아니,
빼내는 거예요.
그거, 그거 오빠가 해야 돼.
여기서는
왜냐면 언니 하면 팔목 아파. 나 그거 하고 나서 팔목 아파.
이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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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빠 짝꿍 아까 저기 있고.
그게, 그, 그게 막 힘 있는 대로 누르면 안 되고, 그것도 살살 힘 안 들이고.
어. 아, 요령이 없어서 그러는구나. 요령이 없어서.
아이고, 이제 내가 요
잘못하면 홀목 쳐가지고.
그래가지고 파스 붙이잖아.
이렇게 해야지.
그거 하고 나면.
아니, 이거 창이 참 이쁘네.
언니, 창이 원래 좋은 거야.
네, 아이고, 그리고 이쁘고 부자라지도 않고.
그래. 언니, 고수인데 왜 그래?
이쁘다, 숨은 게. 아, 이거 창이 이쁘니.
창을 사야지.
그 창이 이쁘다.
아, 너무 재밌어.
목소리가 신듯하니.
아.
저쪽에 가서 비싸가지고 이쪽으로 왔던.
세상에, 잠깐만, 언니들 담양에서 몇 번 오셨다며.
네, 네다섯 번 왔어요.
세상에, 창들 많이 가져가셔. 어, 이쁜이들. 이쁜이들 많이 가져가시네. 어, 고수님들이구만. 뻥만 잘 쳐.
아니에요.
응, 응.
우리는 몇 달밖에 안 됐어.
아니야, 이렇게 키우면 돼요. 항상 웃는 날 되시고, 찰흙화분과 다육사랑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몇 달밖에 안 됐어.
조심히 가시고, 오라버니.
옛날 그래갖고 신랑들만 아주 주머니 다 털려보고 막.
아, 오빠, 이쁘잖아.
여기야.
네, 우리 이쁜 언니들 세상에 사장님이 이거 해주고 계셔. 어메, 참말로. 아까 언니 틀려졌네. 미안한데. 그치? <laughs> 그치, 진짜.
흰 게 예뻐져서 다.
어. 어, 아까 찍었어, 언니야. 근데 그거랑 이거 비교할 거야.
에, 비교가 안 되네. 아까 거다구나.
창이 들어가 예뻐.
어, 그치?
그래.
풍성하니까 예쁘네.
그럴 줄 알았으면 얘네들 안 사고 화분 하나 큰 놈 이쁜 놈 사서 심을 걸 그랬다.
한테 싹 심어도 이쁜데 하나에다가
응. 하나에다가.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대로 사장님이 해주는 건 특별한 거잖아.
그러게요.
응?
안 해주는데 해주는
안 해줘, 언니야.
결혼기념일 아니잖아, 언니.
시간이 나무를, 시간이 나무 들었네.
생일 아니잖아. 생일 아니면 안 해줘, 원래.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치?
<laughs>
<laughs> 근데 언니가 이뻐서 해주는 거야.
이쁘다. 저렇게 심은 게.
그치?
감사합니다.
음, 대박이야.
기술이 있어.
그러니까 전문가는 뭐가 틀려도 틀리지.
초보, 응, 초보, 초보들은. 아, 저렇게 꼭 심으면 이쁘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 산 등성처럼 이렇게 올라왔잖아.
응, 올라온 게, 그래요.
그치?
올라온 게 이쁘다.
음, 우리는 맨날 밋밋하게 하잖아.
응.
딱 맞게 갖고 왔네. 창 쬐그만 놈 갖고 올걸.
아까 그는 큰 놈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거 봐. <laughs> 딱 이놈 하나 심을 자리 있어.
<laughs> 응, 어,
원래는 이걸로 이마 이게 색깔별로 해놓으면 진짜 이뻐요, 이게.
그런 게, 응, 응,
이것도 이쁘네. 이렇게만 섞어도.
음. 어머, 완전 부케 같아.
응.
어머, 이쁘다.
기술이네. 완전 기술이네. 막 빡빡이 해버리네.
응.
이렇게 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마사는 어떻게 넣어?
보라고 해서 버사 심는 거 아니에요.
어,
마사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는 하는 거 아니에요?
응.
음.
거기서 팔지 말고 심어주고 좀 수당을 받으셔야겠네.
그래.
아이고, 손님 이렇게 많은데 언제 이거를.
우리가 늦게까지 있어서.
이거 아니야, 언니가 이뻐서 해준다니까.
<laughs> 굉장히 감사합니다.
아, 가야만.
나는, 나는 흙이 모자랄까봐.
아무나 해주는 거 아니야.
작품 하나 만들었네.
음.
아, 저렇게 심으면 이쁘다, 이쁘다.
어머. 어, 진짜 이쁘다.
응.
집에 가서 언니가 깨만 털면 되겠네.
그게 꽤만 가서 들으면
음.
저, 저기 삼봉리 농장에서 갖고 왔다 오면 다들 욕심내고.
이쑤시개로.
<laughs> 아우, 진짜 이쁘다. 응. 이렇게 측면에서 한번 찍어줘야겠다.
얘가 잘 안 들어. 이거 친해. 아이고, 아이고.
음. 아유, 오래간만에 사장님 작품 보네.
배웠다. 흙을 막, 흙을 수북이 놓고, 거기다가 켜는구나.
막내 너는 어디 가더니 그 저 복이 있더라.
그래요?
아, 언니가 막내야?
아양 오늘 차 한 잔씩 사주고 가야 할란가 봐요.
아이고, 봉다리 커피도 좋아, 언니야.
아, 이쁘다.
응. 봉다리 커피라도 사주고 가야겠네.
어머, 대박이다, 대박이야, 언니야.
<laughs> 그러면 얘는 이제 분열이 돼서 더 갖고 와야겠네.
이제 그건 이제 알아서 하고.
자, 언니가 한 거야. 비교할래.
이거 계산 안 하고 갖고 온 거죠?
언니 옷이라고.
응,
우리 계산
응.
일곱 개.
딱 했어요.
이건 해온 거, 이건 아니.
아니, 우리는 일곱 개면 다 계산하고 삼만 원 주고 왔고, 일곱 개 더 갖고 왔.
아까는 저
원래는 이렇게 안 심고
아유, 이 언니가 김제 막내 언니래.
응.
막내 언니가 복이 있대.
거기 있어.
그래서 이렇게 사장님이 또 해줬는데 또 막내네.
아 저기 아까요 우리 여동생이 김제 시청에 다니는데 저기 그때
한장 왔다. 진짜 여동생이야?
응.
오십칠 세에 정년이었거든요.
아, 응.
가, 가부터 삼 년 연장이 된 거예요.
이거 팔아갖고 연장해서.
어머, 그래?
이게 가는 멋이더니 잘 되더라고.
혹시 딸 셋째 아니야?
딸 세 번째 딸이요.
세 달짜리.
맞지?
응.
오, 원래 셋째가 좀 복이 있어.
그러니까 아들 둘, 딸 셋인데 그 세 번째 딸.
막내야.
응, 맞아, 맞아. 셋째가 좀 복이 있더라고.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가이아 다 팔렸거든? 또 들어왔어, 또 들어왔어. 이 친구들 가이아 금이에요. 삼십만 원이래요. 어머, 핑크팁스 금이 십만 원이네? 한번 보여줄게. 얘가 핑크팁스 금이래요. 이 친구가 십만 원이라고 써있네요. 오, 대박이다 이거. 얘는 마리아 젤리 금 백오십만 원? 이 친구가 마리아 젤리 금인데 백오십만 원이래요. 허, 대박이다. 얘도 그래? 얘도 마리아 젤리 금 백오십만 원. 얘는 삼십만 원. 허, 핑크팁스 금이 어디가 금인가를 모르겠네? 십만 원이래요. 십만 원. 자, 이 친구들은 마리아 젤리래요. 젤리. 마리아 젤리. 금은 아니고 그냥 젤리인데, 어, 금이야? 아, 마리아 젤리 금이래요. 오천 원이래, 오천 원. 어머, 얘는 모노케로티스 금인가 보다. 근데 얘는 만 원이래요. 아유, 등잔 밑이 어둡다고 여기를 못 봤어, 인데까지. 대박이다. 어머, 세상에. 이게 만 원이래.
그거는 백금, 백금 골라보면 괜찮죠, 만원.
허, 어머, 대박이다. 아, 얘는 육종 금이야? 육종 금이라는 게 이름이에? 아, 육종 금인데요. 얘는 삼만 원이래요. 육종 마리아 금. 음. 오, 여기 파랑새도 있네?
없네, 봉다리 커피 다 달라고 했더니.
자, 언니, 나 여기 있어.
아, 봉다리 커피라도 준다며.
아니야, 언니야. 고마워요. 언니, 언니가 셋째 딸이라며?
막내딸.
아유, 막내딸.
<laughs>
셋째 딸 원래 복덩이야.
유튜브에 다육이 보면은 선생님 목소리가 나오는 거야?
네. <laughs> 얘는 파랑새 금인데 만 원이래요.
얘네들도 예쁘다, 얘네들도.
어, 얘는, 얘는 삼만 원, 언니야.
이천 원. 진짜 좋은 거다, 이런 거.
언니, 얘는 사십만 원이야. 여기 백오십만 원짜리 봐, 언니야.
이런 거, 진짜 특이한 거잖아, 이런 거.
어, 얘는, 저기 봐, 백오십만 원짜리. 환영 로망, 얘는, 마, 얘는 만 원이래요.
이런 거, 이런 거, 노란 거. 금 나온 거야, 같은 종자인데 금이 나와.
어머, 웬일이야.
이것도 특이한 게.
자, 얘는 아리엘 금이래요. 아리엘 금. 아리엘 금.
아리엘, 금, 아리엘 금 어떻게 나오는 거야?
만 원이래. 자, 여기 라인 그려 있는 게 기-, 금인가 봐. 그래요? 오빠 그래? 아. 아, 여기 앞에 있었는데도 몰랐어. 아, 세상에.
이게 뭐야?
비안트 금. 얘도 금이래요. 비안트 금.
얘네들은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화장실을 다녔어도 몰랐어.
진짜 이런 금 예쁘네.
브레이브 금이래요. 얘는 십만 원이래. 십만 원.
십만 원.
브레이브 금 십만 원이에요.
자, 이 친구는 파랑새 금이래요. 파랑새 금. 만 원짜리. 어떤 게 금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금이래요.
다, 다금이에요.
금. 어?
닭이라고.
어, 닭이야?